대통령님.
일단 멤버 일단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멘트 쳐줘, 세야 네 방이니까.
네, 형님. 일단은 여러분들 방송 다시 킬 거고, 뭐라고 해야 되지? 창현이 형 걸로 저희가 창현이 형 거만 안 켜가지고,
나 안 켜도 돼. 진짜 괜찮아.
일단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말고.
예, 지금 해놓고 그냥 바로 켜도 될 것 같은데 멘트 쳤더니 멘트 쳤어. 그냥 켜놓으면 되지 대기화면으로.
컨디션을.
각 잡고.
아, 피곤해, 씨.
괜찮아?
아, 죽을 것 같아, 이거.
몇 시간 방송한 거야?
욕 먹고 운전하고, 욕 먹고 운전하고, 싸우고 운전하고.
고생했습니다. 비서. 우리는 하나입니다.
<laughs>
비서님 이쪽으로 앉으시죠.
아닙니다.
비서님 이쪽으로 앉으시죠.
원래 1기시니까 또.
일기는 이쪽으로 오시죠.
아니, 멘트를 못 칩니다.
1기시잖아요.
아니.
빨리 이쪽으로 오시죠. 그래야지 얘기를 듣지 않겠습니까?
그래? 아, 일단 이거 켜놓고. 아니, 빠르게 진행하자, 그냥.
아니, 지금 일단 여기서 일단 멤버를 일단 확실히, 왜냐면 지금 들어와 있으신 시청자 여러분들 있으니까.
형님 여기 앉아.
아니야, 내가 아니야.
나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래.
아, 근데 여러분들, 갑자기 또,
아, 멤버니까 나도 아시죠.
일단 멤버가 아니에요. 멤버가 아니라 오늘, 아니, 근데 세야, 너 오늘 망고 왜 쏜 거야?
그렇습니까? 그렇다면 아직 입어야 됩니다.
응?
아, 진짜 왜 쏜 거야?
1위 찍어서 쏜 거야.
1위 공약이었구나.
1위를 내가 방송 4년 차인데, 방송이 이제 4년 차인데, 니 덕분에 1위를 찍은 거잖아, 솔직히.
아니.
아, 맞아.
아니, 평생 이제, 역겹도 용령도 100위권 못 들었었어.
형 이러지 마.
네가 잘한 거지, 이거는.
아니야.
맞아, 네가 잘한 거야.
네가 잘한 거지.
아니야.
둘 다 뽑아라 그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죄송한데 둘 다는 못 뽑아요. 아니, 왜냐면, 아니, 진짜, 이거 왜 지금 먹으라고?
몰라, 그냥 일단 까주니까 먹으라고.
아, 차형님이 주신 거예요. 아, 그럼 먹어요.
긴장된다.
자꾸 둘 다 뽑으라 그러시는데, 또 오늘 아닌 와중에 또 호그로가 또 끌려가지고, 여러분들 일단 턱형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 아, 100개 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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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아, 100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철구 응원한다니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응원도 필요 없고, 저는 이거 좀 외적인 말이지만 좀 한마디만 할게요. 아, 죄송합니다. 아, 형님 죄송합니다.
예.
외적인 말인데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너무 열받았던 이유는 턱형이 솔직히 좋은 동생인 거 맞아요. 실제로 너도 봤겠지만 진짜 예의 바르고 형들한테 잘하는 동생이에요.
그치. 예의 바르고.
근데 내가 열받는 것은 왜 굳이 아프리카 방송에서 그렇게 나를 깐 것도 아니, 까면 나는 솔직히 아프리카에서 까네? 그러면 그래 어그로 끌리고 재미 끌리면 아, 얘 그냥 재밌게 하자고 하는 거구나 했는데 왜 굳이 페이스북이라는 다른 이제 SNS에서, 왜냐면 거기는 나를 모르는 사람도 있어요.
그치, 거기에는 이제 50만 팔로, 뭐 60만 팔로 자기 편밖에 없거든, 또, 어떻게 본다면.
왜 굳이 거기서 어그로를 끌었냐. 근데 내가 잘못한 것도 있어요. 왜냐면 아리샤가 블레이스인데 내가 거기 찾아가는 것 자체가 블레이스라는 이제 그런 크루에서 약간 아리샤도 약간 좀 이제 뭔가 좀 약간 좀 턱형이랑 거꾸로 관계가 되고 그런 거에 대해서 내가 좀 잘못했긴 했는데 그렇게 약간 불편하고 좀 열받았고 그랬으면 나한테 굳이 말도 안 하고 이렇게 글을 쓸 이유가 있었나. 열받았으면 형한테 형 이건 열받아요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었는데 굳이 그렇게 어그로를 내가 볼 때는 어그로 끌려고 하는 거 맞는 것 같아요. 그냥 재밌자고 했는데 그 방식이 또 잘못된 거죠. 어떻게 보면 턱형한테는. 그래서 아까 얘기하고 제가 방종한 이유는 너무 열받는 거예요. 아니 솔직히. 왜냐면 내가 형님, 아 지코 형님이 그랬으면 아 내가 아, 형님 이해합니다라고 했을 텐데 솔직히 나보다 이제 2살인가 3살이 적거든요, 덕형이. 근데 이제 그런 애한테 이제 뭐 이제 죽 이런 말을 들으면서 나도 아프리카 방송을 하겠지만 나도 솔직히 이해준이라는 사람인데 동생한테 내가 이런 말을 왜 들어야 되냐.
어?
맞잖아요. 아니 내가 뭐 아프리카에 잘 나가고 못 나가고 내가 형님한테 뭐 족같네 뭐 엄마 족같네 막 그러면서 욕하면 형님도 기분 나쁘잖아요. 맞잖아요. 예? 아야 그러지 마요.
아이, 아이, 아니야.
내가
지금 그가가 아니야.
그건 화가 나지.
아이 내가 그런 거예요.
형님 진지한 상황에서 화가 나지.
동생한테 그런 말을 들으니까 너무 열받는 거예요. 아 그래서 내가 방종을 내가 솔직히 방송 계속 하고 싶었어. 내가 이거 이렇게 끄면 아, 이건 내가 둘 다 좆됐다. 왜냐면 어그로도 지금 너무 끌리고 있고 이거는 진짜 뭐 철박이 대 턱박이 진짜 이거는 진짜 거의 세계 참전급이다 이게 아프리카 내에서. 생각하고 방송 안 하려고 그랬는데 계속 턱형은 말하는 자체가 그냥 자기 변명이었어.
맞아.
자기는 왜 그랬냐가 아니라 그냥 자기 보호하려고 네, 형님이 이랬잖아요. 형님이 저랬잖아요. 이 약간 자기 보호하려는 그런 느낌 너무 많으니까 이건 방송 끄고 말해야겠다.
어.
그다음 지금 이게 방송 키고 말하니까 얘가 지금 어떻게든 자기가 보호하려고 지금 이게 딱 느껴져가지고 내가 꺼서 그냥 말했어요. 그럼 앞으로 엮이지 말고, 어? 앞으로 어그로 끌지 말고 그냥 서로 각자 방송하자 하고 그냥 나왔어요. 용련도 받지. 그냥 나왔어요, 여러분들. 제가 주작을 하려고 신태일 페북에.
또 뭐야?
와.
잠시만요.
아, 아니, 형 지금 핸드폰이
형 페북 있어요? 형 페북 있어? 아, 뭐 그냥 목소리만 나가겠네. 왜?
잠시만요.
아, 오늘 진짜 너무 피곤하다, 근데.
신태일 신태일.
아, 이건 이렇지 해야 된다.
이건희.
올라왔나 본데, 채팅창 보니까.
아.
아, 이거 목소리 나가도 되잖아.
자, 처음부터.
아, 이거 욕은,
아.
욕은.
이거,
영상 보시면, 아! 아니야, 욕
이건 안 돼요. 이건 안 돼요.
아니야.
안 돼.
말에
마비가 두 명 있단 말이야, 여기.
아! 궁금하신 분들은 태일이 그냥 영상 보시면 돼요.
아, 그래, 아, 그게 낫겠다.
왜냐하면 태일이도 솔직히 방송에서 막 철구 막 욕을 하면서 그렇겠지만 실제로 친한 동생이거든요. 그러니까 태일이도 봐도 이거 좀 아닌 거지.
그치.
그래서 그런 거니까 <laughs> 여러분들. 아니 근데
어떻게 보면 이한이 이제 페북이면 또 이제 신태일은 또 이제 페북의 대통령 아닙니까?
아니 이한이 그렇죠.
페북 쪽에서는 또. 예.
그렇죠, 그렇죠.
아니 근데 이한이가 신태일한테 덤비면 이제 신태일 또 그들만의 영역이 있거든. 태일이는 지금 페북의 대통령이야. 1인자야.
그렇죠, 그렇죠.
아유 든든하네요 진짜 태일이 때문에.
아, 근데 진짜 그 사람은 왜 그런 거래?
아, 왜요?
뭐 자기가 뭐 그랬다가 또 뭐 자기 팀킬하고 뭐 그랬다며.
아니 내가 볼 때,
마지막에 턱형 갔다가 뭐라 했어. 턱형이 그렇게 시켰다 그랬어.
그러니까 왜 그런 거래 도대체? 그럴 거면 시작을 왜 한 거야? 그렇게 할 거면.
그러니까 자폭을 한 거지. 걔가 이제 아프리카에서 세야나 창현 형님 되지 못하는 이유죠. 그러니까 멘탈이 너무 약하고 또 이제 자기 살자고 이제 폭탄을 던진 것 같은데 내가 볼 때는 터키한테 너무 두드려 맞습니다.
전 제가 폭탄을 던졌네요.
예.
예, 가만히 닥치고 있을 걸.
왜?
예. 또 탑스타가 된 느낌이에요. 예. <laughs>
근데 여러분들,
마스크 끊어놓고.
예, 말을 하지 마. 근데 말을 하지 마. 오늘 진짜 좋았어. 용맹이야.
끝날 때까지 물을 먹게요.
아, 그래?
예. 예.
여러분들 또 제일 기대하는 게 어떻게 보면 오늘 멤버를 뽑는다 그랬잖아요.
너무 피곤해서 그랬어. 너무 피곤해서. 예.
아, 솔직히 이렇게 갑시다.
네네.
누구 한 명이 안 뽑히더라도 절대 상처받지 않기.
네네. 그러면 또!
내가 뽑는 게 아니라, 아, 잠시만, 지금 몇 명 보고 있어요. 지금 벌써 3만 명 보고 있는데, 지금 시간에.
아.
둘 다 뽑자라 그러시는데, 여러분들. 근데 둘 다 뽑으면, 한평생에 처음 내가 말을 이렇게 뱉어놨는데 또 둘 다 뽑으면 리더로서 이건 너무 이제 오락가락 이제 이렇게 되니까, 진짜 이제 그때 말한 대로 한 명을 뽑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여기가 또 세아 방송이긴 하지만 분명히 또 다른 팬들이 더 많거든요. 맞잖아요. 아까 전에 용리 형이 말했다시피 여기 새순이들도 비글즈를 싫어할 수도 있어. 다 뽑을 수도 있어.
네, 뭐 마냥 다 좋아하진 않겠지.
근데 지금 또 시청자가 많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투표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투표를 아,
우리는 하나님 200개 감사합니다.
아니!
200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는 하나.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아이고, 이게 너무 커.
아, 200개 고맙습니다. 예. 그러면 여러분들 일단 올릴게요. 채팅창이 중계방은 지금 이상을 몰라. 지금 너무 빨라요. 보세요. 와.
비글즈 꼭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하나 아닙니까?
같이 하고 싶습니다.
예.
자, 일단 여러분들 얼리도록 죄송합니다.
비글즈.
네.
일단 뭐 둘 다 하고 싶다 그래도 일단은 이게 정해진 거기 때문에 변동은 없어요. 자, 일단은 투표를 뭐 부금 뭐 좀 긴장감 부금 좀 깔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긴장감으로, 예. 야, 불길한 징조가 이거.
아유, 가져! 야, 이거 다 붉은데. 아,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먹어야죠, 이거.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이거 거리두기예요. 어떻게든 지금 간식 받으려고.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일단 긴장감 부금.
진짜 긴장된다.
이걸로 해야겠다. 자.
네, 들었습니까? 여러분들 투표를 진행하도록 할게요.
저 뒤돌아 있겠습니다.
아, 둘 다 그냥 뒤돌아 있는 걸로 하죠. 네, 긴장감 있게. 마지막 그 시청자 여러분들께 발언권 한번 드릴게요. 예, 마지막 창현 형님부터. 예.
저는 비글즈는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뽑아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야.
저도 비글즈는 하나고, 그리고, 뭐, 봉빠기들의 이간질에 넘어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투표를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자, 지금 브금 나오고 있는 거 맞죠?
부금 틀겠습니다.
이게 뭐라고 겁나요.
아, 긴장된다.
와.
자, 첫 번째로 그냥 세아라고 넣을게요. 세야, 그 다음에 창현. 그래서 비글즈에 들어왔으면 하는 사람 멤버를 투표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시작하도록 할게요. 3, 2, 1.
이러겠습니다.
둘 다 그냥 뒤돌아주세요, 이거를. 예. 자, 여러분들.
철구님, 그거 넣어주시면 안 됩니까?
우리 뽑자.
정말 미천한 부탁이지만 우리 대통령님께 둘이 한번 넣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그거는 좀, 자, 일단, 예, 뒤돌아 주십시오. 자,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비글즈가 장난스럽게 시작했는데 더 이상 이제 해체를 못할 만큼 컸어요. 어그로가 너무 끌렸고 판이 커졌습니다. 예, 여러분들, 비글즈에 적합한 이제 한 명을 뽑아주시면 됩니다. 창현 형님이냐, 세아냐, 객관
사장님은 솔직히 말할 수 없지만 정했습니까? 사장님 마음속에 한 명은 있습니까?
있습니다. 용리 형님은요.
저는 뭐 이런 얘기를 하면 바로 욕을 버려야 나오기 때문에.
일단 한번 녹여볼게요.
예.
민심이 어떤지. 자,
오, 근데 비슷하다.
어우, 나 채팅창이 렉이 걸려, 지금.
그니까.
와, 여러분 잠시만요. 이걸 올려야겠어요. 우와, 채팅창.
우와!
와.
자, 이게 지금 투표가 지금 그게 된 게 아니라 지금 채팅창이 이게 내가 아프리카 풀릴 때보다 더 빨라.
그니까, 나 깜짝 놀랐어.
와.
손잡고 있을까? 아.
자, 일단은 1분 더 드릴게요. 1분 더. 투표 못 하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
진짜 긴장된다. 아, 이거.
지금 어떻게 보면은 비글즈의 새로운 첫 번째 멤버를 뽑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저는 기사기 때문에 멤버가 아니거든요, 여러분들. 예. <laughs>
자, 와, 이런 새벽에, 나 진짜 이런 새벽에 3만 명 진짜 처음 봐.
와.
1시 27분에.
그러니까.
한 개 다 팬클럽까지 감사드립니다. 네, 두 개 또 팬클럽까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다들 못 뽑겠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중간 집계를 한번 볼까요?
중간 집계를 한번 보면 나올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딱 보면 너무 한쪽으로 쏠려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그러면 딱 보면 아, 얘가 됐구나 이렇게 마지막으로. 자, 여러분들 10초 세도록 갈게요. 10, 8, 6, 4,
9, 7, 5, 4,
2.
1!
자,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종료하고 일단 뒤로 돌아보세요. 우리만 보도록 합시다. 우리만.
와, 예.
아, 보자, 보자, 보자. 오랜만 볼게요. 왜냐하면 이게 진짜 뭐 하루 만에 뽑는 것도 아니고 진짜 거의 길게 하는 3주 정도는 이제 시간을 끌어가지고 뽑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많이 기대하실 거예요.
그쵸.
시청자 여러분들도. 자, 일단 여러분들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종료하고 우리만 지금 바로 보도록 할게요. 자, 3, 2, 1. 어차피 종료하면 여러분들 보여요.
공개.
그냥 바로 공개할게요. 과연 하나, 와, 18,000명이 투표했고요. 하나, 둘.
일단은 퍼센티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에요.
큰 차이 아니야. 진짜 아니야.
55.5 대 44.5입니다. 10% 차이밖에 안 나요.
잠깐만.
10% 차이.
난 잠시만요. 보지 마시고 뒤로. 난 예상과는 좀 다.
와, 이거 지금 반전이야. 진짜 반전.
오늘 두 분 다 약간 자기의 그 오늘 여러 가지 저희가 사건 사고가 많고 했잖아요. 방송에서 자기 모습을 보여줬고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예.
현피를 대비하는 게 아닌가. 네, 현피 대비가 아닌가. 왜냐면은 이제 저희가 블랙리스트와 싸워야 되기 때문에 이게 현피 대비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예, 두 분 다 방송에서 이제 오늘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하셨거든요.
자, 그러면, 자, 하나, 둘, 셋 하면 뒤돌아봐 주십시오.
예.
네.
하나, 둘, 셋 뒤돌아봐 주세요.
공개합니다!
자, 공개할게요. 투표! 이렇게!
바바바바! 창현님께서 55.5%로 비글즈의 새로운 멤버가
아, 근데 같이 하면 안 됩니까? 진짜 이거?
되었는데 일단은
감사합니다.
아, 형님들 진짜 같이 하면 안 되겠습니까?
아,
진짜로 한 번만 진짜 어떻게 안 되겠습니까?
아니, 나는 솔직히 말해서 세아가 압도적으로 이길 줄 알았어요.
예.
아, 진짜 세아가 압도적으로 이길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올 때 차 속에서 한 90대 10 나올 거라 생각했는데
근데 창현 언니께서 1041표. 그 다음에 차이도 근데 두 표가 그렇게 크진 않아.
아, 2000표 차이 나요. 2000표 차이.
둘 다 뽑아라.
아, 어떻게 안 되겠습니까, 철구님? 아,
네, 일단 얼리고 사장님이 한 말씀을 하세요. 왜냐면은 사장님이 그래도 좀 말씀을.
같이 가고 싶습니다.
아, 잠시 그러면 잠시 두 분은 나가시고,
네.
나가 있을까요?
아니, 세아만 이쪽으로 좀 앉으시면 두 분 잠시만 나가시고.
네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지금 세아씨 밑에 거짓말 탐지기가 있는데 한번 좀 이쪽으로.
네네. 네네네.
이거는 운에 맡겨야 돼요.
네네. 잠시만 리셋하고요.
나는 비글즈에 들어오는 목적이 철구라는 인기를 이용해가지고 어떻게든 피를 빨고 인기가 어느 정도 올라갔을 때 나는 비글즈 안 해도 좋다라고 생각하고 지금 비글즈에 빨대를 꽂는 것이다.
피를 빨려고 하는 건 인정합니다.
피를 빠는 건, 예.
그렇지만은 비글즈를 나가진 않습니다. 인기가 됐다고 해서.
결론은 이제 인기가 얻고 싶어서 비글즈에 들어오는 거다.
피 빨려고 하는 건 인정합니다. 그렇지만은 제가 키워주셔가지고 그 부분을 이용하고 역이용을 해서 나가고 저 혼자만 이렇게 하진 않습니다. 절대적으로.
그러니까 다 잘 되는 걸 보고 싶다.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다 잘 되는 거 보고 싶다.
예.
나는 개인이 아니라 나는 가족 같은 그런 비글즈를 원해서 들어오는 것이다.
예.
알겠습니다.
아, 이쪽입니다.
뭔가 잘못됐습니다. 뭔가 잘못됐습니다. 사장님 아닙니다. 이거는 아니에요. 이거 아닙니다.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닙니다. 긴장을 해서 땀이 있어서.
아, 땀이 있어서. 아, 땀 있으면 그런 오류가 날 수도 있지.
예.
진짜 마지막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마지막. 땀 닦으시고, 예, 땀을 지금 닦아주세요.
잠시만 드라이기에 말리고 있습니다.
예, 아, 여러분, 이거는 기계 오류입니다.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일단은 드라이기로 지금 말리고요. 자, 잠시만요.
잠시만요.
기계 고장은 아닌데 말이죠.
이거는 아닙니다.
네, 자, 땀 좀 말리고. 자.
예, 형님.
오, 찬이도 왔다. 아, 밑에서 왔나?
시끄럽다고 주민신고 들어왔대요. 주민신고 들어왔대요. 시끄럽다고. 조금만 조용히 해.
이게 문을 열고 있어서 그렇네.
창문 다 닫아야 돼.
원래 창문
창문을 닫아야 돼. 창문 열어놔가지고.
창문 열어서 그러구나.
이중으로 닫을게.
자, 땀 닦으셨습니까? 자, 진짜 마지막이에요. 자, 손 넣으십시오. 자, 스타트.
빼고 이거 체크하고 빼고 땀 한번 닦고 손 넣어도 상관없잖아요, 그죠?
아, 지금 이대로 해야죠.
땀이 계속 나서.
나는 비글즈 들으려는 게 나는 오로지 개인 목적, 인기를 얻으려고. 나는 다른 멤버가 잘 되는 거는 상관이 없고 자기 이기주의. 어? 자기만 잘 되면 된다. 나는 내가 잘 되기 위해서 비글즈에 들어오는 거다. 철구 빨대를 꽂고 인기를 급상승 이용해가지고 나만 잘 되면 된다.
아닙니다.
아닙니까?
절대 아닙니다. 같이 잘 돼야 됩니다.
아닙니까? 알겠습니다. 자!
하느님 도와주십시오. 하느님 절대 아닙니다. 절대! 절대! 개새끼야, 이건 여러분들 아닙니다. 이거는 아닙니다. 이거는 뭔가 잘못됐습니다. 이거는 뭔가 잘못됐습니다.
일단 너 꺼져봐. 자, 두 명 들어와봐. 두 명 들어와봐. 우리 용리 형, 창현 형님, 자, 나가보세요. 일단 나가보세요.
이건 아닙니다.
아, 이건 아닌데 일단 나가봐. 이건 아닌 건 맞아. 아니야, 일단 나가봐. 일단 비글즈 멤버도 아니야. 나가, 일단 나가봐. 일단 나가봐. 일단 나가봐.
무슨 일이 일어난 겁니까, 사장님?
자, 형님 일단 여기 들어오십시오.
변절자입니까? 예, 여기 앉으십시오.
일단 자, 여기 앉아보십시오.
여기 앉으십시오. 아, 가운데 앉으세요, 이제. 예.
자, 여러분들 추천과 지겨찾기 좀 해주시고요. 근데 왜 형님이에요? 형님도 그렇지.
아, 그렇지. 해야지,
해야지.
하려고 부르신 거잖아요.
아니에요.
아, 그렇습니까?
어차피 지금 멤버가 됐는데.
아,
이렇게 굳이 이렇게 피해를 볼 필요가 있나. 예, 일단은 이거 빼고. 형님. 형님의 생각하기에는 어때요? 이거는 우리 멤버가, 나는 솔직히 리더로서 이렇게 어그로 끌려가지고 뭐 규칙을 바꾼다던가 그러기 싫어요.
네.
근데 우리 이제 비글즈 멤버 들어왔잖아요, 형님께서도.
네.
형님 두 분님께서 만약에 세아를 무조건 뽑아야 된다 그러면 이거는 어쩔 수가 없죠. 왜냐하면 너무 제 개인주의로 흘러가면 안 되니까 멤버들 의사도 물어봐야 되니까.
그러니까 너가 원하는 거는 한 명이 김제동이 되고 한 명이 김건모가 되라는 거 아니야, 지금.
예. 아이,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민심이 둘 다 가자 이러잖아요.
근데 둘 다 가는 건 괜찮다고 보는데, 왜냐면 캐릭터가 안 겹쳐요.
민심.
사실은 솔직히 말하면. 왜냐면은 뭐 대통령 있고, 여기는 형은 전체적으로 장비와 PD 그리고 맏형의 느낌이 있고, 저는 기사.
형님 생각
그리고 이제 세아는 어떻게 보면은 이빨 털면서 이렇게 감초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난 되게, 예.
어떻습니까?
전 개인적으로 제가 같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그때 흉장님하고 같이 방송했을 때도 너무 케미가 좋았고 그냥 내가 좀 서포터를 하는 느낌으로 가고 거기서 좀 중간중간에 한 번씩 좀 치고 들어가도 나쁘지 않나.
맞아요. 제가 또 탑스타가 됐네요, 채팅창에서. 예.
여러분들 진짜 제가 죄인입니다. 그러면 다시는 이런 모습 안 보여드릴게요. 오늘만 제가 규칙을 어기고 약속을 안 지키고, 왜냐하면 민심이 다 둘 다 가자 이런 분위기 때문에. 왜냐하면 시청자 여러분들이 어떻게든 이제 어떻게 보면 비글즈 멤버를 좋아해 주셔야 되고, 시청자 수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요 좀 불편한 걸 느끼면 비글즈 2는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우리 용리 형, 창현 형님 말 믿고 그 다음에 시청자 여러분들의 민심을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그럼 세아까지.
그러면 세아 형님까지 비글즈 멤버로 감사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세아 들어와.
세아, 축배를 올리자, 빨리. 축배를 올리자.
100개.
아, 이거 내가 해야지.
뭐 하는 거야? 아하!
무슨.
자, 세아 이쪽으로.
감사합니다.
이게 기회가 잘못됐네.
잘못된 겁니다.
아니야, 형이지, 아까야지.
잘못됐네. 당장.
아, 아니야.
잘못됐네.
저 또 어떻게 클린하는 줄 알고, 예, 봐주십시오, 이거.
아니야. 예.
예, 예.
아,
예, 예.
근데
예.
좀 안.
여러분들 솔직히 왜 그랬냐면 이게 있어.
아닙니다. 예.
왜냐하면 오늘 딱 느껴봤는데 덕형이 블랙리스트인데 우리 또 창현 그 다음에 세아가 있으니까 뭔가 든든하게 느꼈어. 맞죠? 약간.
지금 사장님이 안 드셨는데 먼저.
그러면 우리는 가족이에요, 진짜.
예.
근데 우리 축배단계 다 합시다, 우리.
저랑 있으실 때 먼저 먹으면 혼내시잖아요. 한마디 하시죠.
제가 우리 비글즈는
사장님 한마디 하시죠.
네.
진짜 누구 하나 영정 먹더라도 영정 먹으면 같이 영정 먹읍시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우리는 하나라는
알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느낌으로. 예, 여러분들, 우리 비글즈, 우리 창현 형님과 세아가 들어왔는데, 우리 다들, 다 모든 BJ들, 우리 비글즈 멤버들 많이, 어우, 1000개 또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입니다. 동결 합시다. 족배를 들으세요!
원샷 때리겠습니다. 아유.
아, 여러분들 한 명 영정 먹으면 같이 가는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예? 아, 일단은 너무 든든하네요. 근데 나 오늘 좀 든든하게 느껴졌던 게, 확실히 용형 말고, 이제 뭔가 이제 비글즈 멤버가 창현 형님과 세아가 있으니까,
예.
이렇게 또 보내는구나.
내가 딱 이제 든든하더라고. 딱 봤을 때, 석형 이제 이완 정도는 커버가 가능하겠구나.
저희 선에서
그렇죠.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예.
아, 딱 좋아요. 일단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좀 해주시고, 뭔가 또 이제, 오늘 또 뭔가 첫 이제 비글즈의 뭔가 이제 술자리가 되지 않습니까?
기사였어?
예.
이거는 이제 용형이래.
아, 창현이 형.
당연히 형, 예, 그쵸.
창현 형님 방송으로 여러분들 하면 해, 술 먹, 아니,
아, 그렇게 안 해주셔도 되는데, 진짜.
아니죠.
그래도 여러분들 또 이제 세아도 최고시청자 찍었고,
예.
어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야, 시청자 여러분들께 우리 진짜 너무 감사해요, 진짜. 와, 여러분들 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비글즈가 이 정도까지 생각을 안 했는데 너무 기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도 이렇게까지 제가 인기가 많을 줄 몰랐어요, 채팅창에서. 예.
일단 여러분들 우리 창현 형님 방송으로 이제 술 먹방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 또 100개 감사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일단은,
이제 바로 방송하지 말고.
아, 예, 예. 이거 버튼만 누르시면 됩니다.
아, 여러분들,
멘트 치시고.
여러분들 우리 창현 형님 검색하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창현 형님 검색해서 바로 이제 술먹방 할 거니까 많이들 지금 세아방 추천 즐겨찾기 여러분들 많이들 좀 해주시고, 여러분들 아, 또 스티커 100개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창현 형님 검색해주고 와주세요. 여러분들 창현 형님 술먹방 진행하도록
형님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할게요, 여러분들. 예, 네, 끄시면 됩니다. 예.
자, 끌까요?
예.
끕니다.